자, 다음 예리 씨 한번 볼게요. 자, 예리가 가장 예리할 때는 땡땡이다. 예리 씨?
네. 뭘까요? 제가 예리할 때는 족발?
뭘까요? 족발이라고요? 족발 먹을 때 섹시해 뭐 예리해요?
저는 초장 먹을 때 예리 정식.
네.
예리가 가장 예리할 때는
뭘까요?
립 고를 때다.
아, 맞네. 그건 맞다. 네.
그런 말이 있잖아요. 다 아시죠? 여자분들이라면 같은 어여요.
네.
맞아요, 맞아요.
이야, 하늘 아래 같은 색은 없다. 하늘 아래 같은 핑크는 없어요.
없죠.
네, 같은 하얀색도 없어요.
없죠.
네.
그래서 핑크색이어도 다 같은 핑크색이어도 다 조금씩 되게 많이 다르더라고요.
네. 맞아요. 본인 피부에 따라도 다르고.
네, 저도 그렇게 정말 믿는 사람으로서 <laughs> 그래서 예리하게 골라야 저에게 맞는 립 컬러를
네. 어떤 컬러 있어요?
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어떤 컬러? 본인한테 유독 잘 어울리는 컬러는?
요즘 봄이잖아요, 여러분.
네.
예리한 핑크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들었어요.
아, 그래요? 맞아요? 네.
인기 제품이래요. 그래서 예리한 핑크 많이 바르세요.
네. 네. 자, 마지막으로 조이 씨 한번 가볼게요.
네.
자. 과즙상의 대표 상큼한 조이의 자몽 CF가 궁금한데 자몽을 입에 머금은 듯한 상큼한 표정의 조이 씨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. 네.
전 질문이 아니라. 질문이 아니라.
네. 이거는 질문이 아니라 제가 그냥 시키는 거예요.
네.
<laughs> 여러분들 원하시죠?
<laughs>
네. 깜짝 놀랐죠?
자몽?
네.
자몽? 좀 광고에 나오는 거죠.
자몽, 맞네, 맞네.
Enjoy? 상큼한 소이사모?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.
뭐예요, 뭐예요? 네. 비하인드 스토리.
그러니까 이게 아니 <laughs> 이게 프랑스어처럼 불어처럼 이렇게 처음에 해주라고 해주셔가지고 상큼한 소이사모 이랬었거든요.
광고 주세요. 네. 네. 아, 상큼한 자몽?
네.
아.
<laughs> 불어 같나요?
자.
다 같이 해봐요. 상큼한 소이사모.
상큼한 자몽? 봉자, 상큼한 자몽, 봉자.
잘하시는데요?
이렇게 하는 거예요?
네.
네.
네. 불어 같았어요.
예. 그렇게 해서 비하인드 스토리로 했는데 역시 조이 씨가 또 살렸네요, 그거를.
네.
네. 자, 지금까지 인간 자몽 조이 씨였습니다.
이렇게 해서 redvelvet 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우리가 레드벨벳을 보내드리기 전에, 아니요, 아직 보내주는 거 아니에요. 걱정 마세요. 이따가 또 제가 쇼 있다고 들었죠? 네. 자, 보내드리기 전에 아까 저희가 주인공 세 분을 뽑았어요. 셀카를 찍었는데 저희가 너무너무 잘 찍어주신 분들 세 분, 아까 추첨을 통해서 당첨되신 분들 세 분 무대 위로 올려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계시네요. 네, 올라와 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마침 다 여성분, 역시 셀카는 여자분들이 많이 찍으시는구나. 두 분이에요?
저게 남자가 올라가는 것 자체가 뭔가
한 분은 초상권 때문에, 네. 아닌 거예요?
<laughs> 어떻게 찍으면 될까요?
네네, 한 분은 없고요. 자, 두 분이서
한 명, 한 분씩?
여기 한 분씩 이렇게
한 분씩. 네.
한 분씩 찍을까요?
할까요?
그래요, 한 분씩. 자, 사진은 이쪽에 올라가셔서, 네. 부럽죠? 아. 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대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. 저희가 사진은 그 진행 요원한테 이메일 주소 알려드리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, 그쪽으로 가면 떨어져요. 네. 아, 예쁘다.
아, 짱 부럽다 그냥. 와.
상큼하죠?
셀카 찍을 때.
아, 팬들 때문에 웃겨서 진짜. <laughs> 그죠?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밑으로 내려가 주시고요. 저희한테 이메일 주소 남겨주세요. 자, redvelvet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, 지금 이제 일어나 주셔도 됩니다. 이야기 나눠봤고요. 이제 끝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끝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뒤에 콘서트도 있잖아요. 무대들도 있으니까 잘 즐기고 집에 조심히 가시고, 그리고 redvelvet 그리고 에뛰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아쉬워하지 마세요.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